어, 창문을 열어줘. 내 사랑 셀레네.
나쁜 녀석, 사랑의 배신자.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같이 밥 먹으니까 꼭 가족 같다. 흠, 여긴 수영복 입고 들어오는 남녀 혼탕인데 왜 빨개 벗고 들어와서 저렇게 싸우는 거지? 이주호! <laughs> 뭐? 갈리기 바지 벗고 놀이터에 갔었다고?
그렇다니까 경찰까지 출동했다고 하더라고. 자기 바지가 없어진 것도 모르다니 정말 웃긴 녀석이야. 하하하하하하.
갈릭의 바지를 벗겨가면서까지 차원 여행을 하려 했던 이유는 혹시 다른 차원에 있을지도 모를 엄마 아빠를 찾기 위해서였던 거야?
그래 맞아. 엄마 아빠 없이 커야 하는 라사지를 보면서 나는 라사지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뿐이었거든. 너에게도 라지가 있어서 알겠지만 그렇게 어린 나이에 엄마 아빠 없이 살아야 한다는 건 라사지에게는 정말 슬프고 외로운 일일 거야. 그래서 차원 여행을 해서라도 라사지에게 엄마 아빠를 만나게 해주고 싶었어.
그래, 나도 그 마음 이해해. 나도 라지에게 한 번만이라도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게 해주고 싶어.
어, 니, 네가 원한다면 우리가 함께 차원 여행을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어, 혹시라도 차원을 여행하다 보면 너와 라지의 부모님을 먼저 만나게 될지도 모르잖아. 무, 물론 차원의 문을 열 때 원치 않는 차원의 틈들이 열리는 부작용들부터 해결해야겠지만 말이야.
<laughs> 너 사실은 나랑 좀 더 같이 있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다 티나거든, 바보야.
이, 이봐, 그, 그게 무슨 개벽다구 같은 소리야. 그, 그런 거 아, 아니거든.
<laughs> 자식, 부끄러워하기는. 부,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사, 사실은 나도 너랑 함께.
더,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돼. 니, 니 마음 알 것 같아, 셀레네.
어머, 세, 셀레버. 시간이 되었다. 아, 씨, 깜짝이야.
꺼, 걸프! 가, 갑자기 그렇게 나타나면 어떡해?
너네들 왜 그렇게 놀라냐? 수상하다.
그, 그게 무슨 소리야? 우, 우리가 수상하다니. 그, 그럴 리가 있나? 하하하하.
마, 맞아. 수상하다니 우리는 지금 지극히 평, 평범한 중인데. <laughs> 아니다. 평소대로라면 너희들 티격태격 박터지게 싸우고 있는 모습이어야 정상인 건데 아까 내가 여기 와서 본 너희들의 모습은 평소와는 다르게 서로의 눈에서 꿀이 줄줄 흐르듯 너무나도 사이가 좋아 보였다. 너희들 분명 무언가 숨기고 있다. 아, 아, 아니야. 그건 걸프 네가 자, 잘못 본 거야. 우리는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서, 서로 험, 험담하고 있었어. 이, 이것 봐. 야, 야, 이 은큼쟁이. 왕, 왕재수 셀레버.
아, 하하, 그, 그래. 이 맨날 남의 집에 신세지는 거, 거지 셀레네. 빠, 빨리 니네 집에 가버려! 아하하하. 이, 이것 봐. 우, 우리는 서로 굉장히 미워한다고. 하하하하하.
흠, 다른 사람은 다 속여도 아이큐 천이백칠십이 넘는 나 걸프는 절대로 못 너희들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 너희 혹시 나 몰래
아, 아, 아니, 그, 그게.
개미 똥구멍 먹고 있었지?
으아, 정말 못 말린다니까.
이 치사한 것들, 옛말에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 하였거늘 걸프 너희들에게 실망이다. 다 먹진 않았겠지? 남은 거 한 마리라도 좀 줘봐라. 생각하니 군침이 싹 도노.
하하하, 그, 그보다도 여긴 무슨 일로 찾아온 거야, 걸프?
그래, 맞아. 시간이 다 되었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개기 일시 바로 오늘이다. 공허로 떠나야지. 그, 그게 벌써 오늘이야? 뭐냐? 벌써 잊은 거냐? 빨리 가고 싶어 하지 않았냐?
다, 당연히 알고 있지. 공허로 가는 날이 오늘인 거. 그, 그치, 셀레네?
그, 그럼 오늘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다고.
아하하, 그, 그래. 나는 오늘까지 숨까지 참으면서 기다렸는걸. 하하하하.
그, 그랬구나. 나는 오늘까지 기다리는 동안 한숨도 안 잤어. <laughs> 흠, 왜 이렇게 오바디를 하지? 이것들 겁나 수상하다. 둘 사이에 분명 뭔가 있다. 음, 이제 떠날 준비는 다 끝난 것 같은데.
자, 이제 그 공허라는 곳은 어떻게 가면 되는 거지?
공허로 가는 문은 죽음의 육육육 하이웨이에 있다. 육육육 하이웨이?
그런 도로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데.
이름만 들어도 완전 무섭잖아. 그렇다. 인간 세상에서만 살아왔던 너희들은 당연히 모르겠지. 육육육 하이웨이는 사실 악마들의 흑마법으로 만들어진 각종 지옥들과 연결되어 있는 도로이다. 물론 공허로도 연결되어 있다. 와우, 브라보, 브라보. 와, 진짜 대단하다. 걸프, 넌 정말 아는 게 많구나. <laughs> 당연하지. 걸프는 아이큐 천삼백사십이 넘고 만 삼천칠백오십구 개의 흑마법을 구사할 줄 아는 최상위 엘리트 악마이다. <laughs> 아, 아, 그, 그렇구나. 저, 저기 라사지. 꺼, 걸프는 저렇게나 똑똑한데 왜 항상 이상하게 행동하는 거야? 말투라던가 개미 똥구멍 먹고 다니는 것부터 해서 집도 부자라고 들었는데 거지 옷 입고 다니는 것도 이상하고, 그리고 아이큐도 계속 바뀌어. 에휴, 왜 그런 거 있잖아. 히어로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아이큐도 엄청 높고 머리도 완전 똑똑해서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미치광이 천재 박사가 결국엔 악당이 되고, 왜 그런 거 알지?
그런데 걸프, 일만 삼천칠백오십구 개나 되는 마법들을 다 쓸 일이 있기나 한 거야?
당연하지. 걸프는 일상생활 곳곳에서 흑마법을 아주 유용하게 잘 활용하고 있다. 예를 들자면 어떤 곳에 마법을 쓰고 있는데? 음, 예를 들자면 걸프는 최근에 화장실에 가서 용변을 본 적이 없다. 삶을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흑마법 덕분이지. <laughs> 와, 그렇게 개미 똥구멍을 먹고서도 화장실에 한 번 안 가다니 정말 대박이다, 걸프 언니.
뭐? 먹으면 싸는 게 당연한 자연의 섭리인데 그걸 거스르는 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laughs> 간단하다. 내 뱃속 응가까지 대신 싸줄 다른 사람에게 저주만 걸면 된다. <laughs> 아, 걸프 배부르다. 화장실 가기도 귀찮다. 남이 대신 똥 싸게 하는 마법 크크르 핑퐁.
으, 으, 아니, 분명히 조금 전에 응가를 쌌는데 왜 또 배가 아프지? 으, 더, 더 이상 못 참아. 그, 왜 이렇게 응가가 쉬지 않고 많이 나오는 거야? 으, 또 나온다. 아, 롤링 발칸이다.
로치, 똥 좀 적당히 싸렴. 그러다 똥꼬가 다 헐겠다. 쟤는 왜 먹는 것보다 싸는 게 더 많지? 역시 로치 오빠가 화장실에 시도 때도 없이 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껄프, 내가 뭐 너한테 서운하게 한 건 없지? <laughs>
아하하, 껄프, 난 항상 널 존경하고 있었다고. 하하, 나, 나한테는 그런 이상한 마법 같은 건 걸지 말아줘.
자, 늦지 않으려면 이제 출발해야 한다. 서둘러라. 오빠, 언니, 라사지 혼자서도 밥 잘 먹고 있을게. 몸 조심해서 다녀와야 해. 알았지? 걱정하지 마, 라사지. 최고위급 악마의 셀레버와 내가 함께하는데 위험한 일이 뭐가 있겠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잘 지내고 있어.
걸프, 라사지를 잘 부탁할게.
걱정하지 말아라. 라사지는 내가 잘 돌봐줄게. <laughs> 언니, 오빠, 잘 갔다 와. 올 때 선물 사와라. 라사지, 이제 그만 울고 들어가자. <laughs> 아, 알았어, 걸프 언니.
오, 창문을 열어줘. 사랑하는 나의 셀레네.
어? 이 못생긴 목소리는? 아, 이건 분명 잘생긴 나의 왕자님 로치다. 군침이 싹 도너.
오, 셀레네, 너만 보인단 말이야.
로치 오빠, 남의 집 앞에서 뭐하는 짓이야. 동네방네 시끄럽게. 로치, 오늘 대박 잘생겼다.
야, 이 그지들아! 나의 꽃사슴 셀레네는 어디 가고 너네 같은 찌끄레기들이 나오는 거야?
나의 왕자님 로치, 화내는 모습도 멋있다. 로치 오빠 한 발 늦었어. 좀 전에 셀레네 셀레버 오빠랑 공허로 단둘이 여행을 떠났거든.
뭐, 뭐시라고? 다 단둘이 여행을?
그렇다. 내가 다 봤다. 단둘이 은밀하게.
으, 이게 옛말에 남녀 질세 부동석이라 하였거니 다 큰 남녀가 단둘이 여, 여행을?
아하하, 셀레네, 이리 와봐.
아이 참, 셀레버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
하하하하, 셀레네.
<laughs> 셀레버 영원히.
우리 사랑.
이, 이, 이것들이 감히 이 로치님 마음의 상처를 주다니 요, 용서 못해!
와우, 로치 오빠가 무슨 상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라사지는 완전 신난다. 예이. 로치, 셀레네 같은 건 잊어버리고 나랑 같이 개미 똥구멍이나 먹으러 가자. 생각하니 군침이 싹 도노. 어, 로치 오빠 뭐 하는 거야? 어디 가게? 로치, 공허로 갈 생각이라면 그만둬라. 공허는 네가 생각하는 그런 휴양지 같은 곳이 아니다.
이, 내가 이대로 당하고 있을 줄만 아느냐? 셀레버, 네가 가면 이 로치님도 가신다!